커피 많이 하길 잘했지.
음. 밀크티는 밀크티는 그냥 저장해 놓은 거 그냥.
밀크티? 밀크티? 갑자기 왜 밀크티? 밀크티 엄마 해 먹었어?
아, 라떼 라떼.
라떼? 엄마랑 가서 장 봐왔는데요.
뭐가?
늙은 오이 노각 얼마죠? 한 개에 삼천 원.
삼천 원? 현금 주고 샀어요.
그거, 그거 사용하면 좋은데 엄마.
아, 저기 카페?
그 경기 지역 화폐.
좀 줘봐.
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하잖아.
아, 그러면은 넌 나한테 저기 사라고 그랬더니 엄마가 샀어.
아니, 이거는 노각을 산 청과집에서 같이 산 참외 스무 개?
갑, 갑자기 스무 개 만 원, 만 원이라고 했어.
스무 개 맞나? 스무 개 만 원. 하나에 오백 원이네.
오백 원.
이런 거 근데 작은 참외를 개똥 참외라 하나?
아, 그거는 노지에서 그 어딨어.
그렇구만. 한 시간 뒤면 대게 오네. 오, 대게 냄새.
대게 냄새가 싱싱해, 말해.
난 잘 모르는데 그런 거?
아니, 그래도 맛있는 냄새가 나나 아니면은 조금, 응?
오, 따뜻한데? 따뜻한데?
이, 이게 얼마야, 그래서?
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
뭐 사만
십일만 사천 원.
아, 십일만 사천 원입니다.
오천 원이라는 건 뭐야? 사만 오천 원이라는 건 뭐야?
사만 오천 원, 키로당.
음, 그렇지, 키로랑 속인데
난 다른 걸 다 떠나서 난 우리 가족끼리 있으면 난 내가 돈을 안 썼으면 좋겠어.
어, 난 그, 난 그런, 나도 그런 생각으로 우리 집 오는 건데.
아니 애들이 애들이 이제 다 경제 활동을 하는데 뭐 등골까지 다 지금 뭐
나 그런 생각으로 내가 오는 건데.
다 빼먹어야 되겠어? 삼만 막 키로당 막 비쌀 때는 한 막 한 삼만 원 넘고도 그랬었거든. 근데 지금은
암놈 아니야? 우리가 먹은 건 솜놈이잖아.
이놈이고 뭐고 간에
난 이제 치킨 오면 닭다리 먹어야지.
음, 아웃되면 됐어? 우리가 많이 먹었지.
벌써 아웃이야?
응.
나?
치킨 먹는데.
응, 치킨 닭다리 먹으려고.
어, 지약.
아싸.
치킨, 치킨, 치킨.
귀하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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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아, 보여주고 있었던 거야? 아, 몰랐어, 엄마. 우리 엄마가 해야겠다, 브이로그.
내가 순살이라고 말했지?
아니, 안 말했어. 진짜로 안 말했어.
반반이라 그래.
황금 올리브 반반이라고만 했지 순살이라는 단어 언급도 안 했어.
아, 드디어 밥 먹네.
근데 어차피 다리랑 날개 빼곤 다 퍽퍽살이잖아. 안 그래? 뼈 때문에 그런 거야?
내가 무서워서 이제 집에서 어깨를 못 펴.
그래?
무슨 뭐 하면은.
이게 뭐 누가
다행이다.
근데 엄마랑 나랑 진짜 잘 안 싸워.
아니,
엄마랑 난 동시 그 도플갱어라니까?
싸우는 게, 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제일 더러운 것 같은데?
조금 야, 완화가 된 것 같아.
아니야. 나는 내가 아는데 내가 제일 들어.
그래?
장난 아니야.
근데 엄마랑 나는 착해.
응?
뭐 내가 하나 여보가 하나 속 빼먹고.
어? 내 뻑뻑살.
이거 이제 다 뻑뻑살이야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엄마 날개 드셔.
응.
양보하마, 양보하마.
양보하마, 양보하마.
아, 바람 좋다. 아우, 시원하다. 그냥 큐알 찍어보면 되지 뭐. 지금 저거 되겠네.
만약에 진짜 여기서 일 등이 됐어.
그럼 표정을 숨기고 딱 아예 안 됐다 하면서 쓱 넣어야지.
그치? 아 하고 쓱 잡, 잡고.
난 솔직히, 솔직히 내 얘기를 들어봐. 난 진심을 얘기해. 나 오늘 퇴근하면서 느낌에, 아, 일 등 되겠다. 그래서 내가 가서 내가 로, 로또를 사갈게요.
느낌이 되겠다.
없다. 오늘 일 등이 되면 한 삼십억 될 텐데 세금을 떼면 한 이십억이 되겠다. 그럼 이 돈을 어디에 쓸까? 어, 어디에 쓴다고 생각했겠어?
아, 우리 딸아들 줘야지.
No!
아, 우리 아내 부인 줘야지.
No!
나 아빠 자신.
No!
기부해야지.
No! 나는 그렇게 그런 생각했지. 이걸 내가 일 등이 됐어? 그럼 이 돈을 갖고 내가 뭐를 받았다가 주면 상속세니 증여세니 나오잖아.
아, 바로 복권을 줘야지.
바로 줘가지고 그 사람이 받아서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야 되겠다. 그럼 세금이 없잖아.
오, 머리를 두 번 굴렸는데?
그지? 나 그, 그렇지. 나 거기까지 생각하는 사람이야.
아, 그건 생각도 못 했는데.
아빠 떡도 있네.
그래서 여기는 안 한 사람만 차 갖고
그냥 싱싱하게 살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그래서 오는 것 같은데? 싱싱한 맛에?
킹스피? 응? 겨우?
아, 그분이요?
출발! 씻어오세요.
친구가 이제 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누구지?
아니네.
제주도면? 뭐 방송 나올 수 있냐 물어보길래 어 그렇다라고 했더니 이제 촬영이 급속도로 진행돼서 네네. 친한 친구예요? 아, 예, 뭐 네. 아, 그 장도연이라고 그, 그 장도연 오, 진짜요?
아!
네네.
아, 옛날에 한 번 나온 적 있지.
어.
네, 대학교 때 이제 그 동아리를 제가 했었는데 연합 동아리를 했었는데 거기
맞아, 맞아.
아, 그때
다녔을 때
아, 기억나는 것 같아.
그때 나도 본 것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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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봤다.
그 친구가 이제 일반인일 때 되게 좋은 친구라서 되게 길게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일어나잖아.
아빠 뭐 하세요?
나 옥수수.
이게 싱싱해서.
너 먹냐?
네, 하나, 하나 주세요.
너, 너 치워? 아, 짜증나네.
못하는 게 아니고 네. 종민이 형 왔어요. 어, 종민이 왔어? 네. 그럼 우리 셋밖에 없는 거야 지금? 네. 대박.
아, 이게 안 보이는데. 아, 지금 오 분밖에 안 남았어.
제가 올 수 있겠어?
세훈이?
세훈이가?
아이, 그거 못 와.
그러니까.
못 와, 못 와.
와, 이 킬로미터. 오 분 남았, 오 분 남았는데 이 킬로미터 한 거야.
와우.
간당간당하네.